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오늘 기획 수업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이제 여러 차례 기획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콘텐츠 기획이 막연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게 이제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획을 할 때 혹은 어떤 영감을 떠올릴 때 너무 하늘에서 어떤 강력한 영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살아가면서 느꼈던 어떤 감정들, 이런 것들을 잘 포착해서 어, 거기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이 어찌 보면 더 현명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주변에는 언제나 이제 보석 같은 아이디어가 가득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그냥 흘려버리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발견하고 나의 컨텐츠에 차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여러분들은 일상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 주변의 일상들을 잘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세심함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경험한 아주 작은 사건, 혹은 내가 본 것, 혹은 내가 느낀 작은 감정, 그 하나라도 소홀히 여기지 말고 잘 적어두고 잘 보관해 두었다가 그것을 컨텐츠를 기획할 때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획의 첫걸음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사건에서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하나의 이미지에서부터 기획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를 너무 찍고 싶어서 앞뒤에 이야기를 붙여넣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전달하고 싶은 강력한 메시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발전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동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고민하는 부분을 자료조사를 해서 거기서부터 또 컨텐츠 기획을 할 수도 있을 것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스마트폰으로 단편 영화를 하나 찍었는데 그것은 하나의 이미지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떤 이미지였냐면 이제 지하철에서 한 남녀가 어, 서로 어깨를 기대고 너무 다정하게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음 정거장에서 두 남녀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서로 반대 방향으로 뛰어나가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 두 사람은 서로 모르는 사이였는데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서로 다정한 커플인 것처럼 기대어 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의 이미지 혹은 그 하나의 상황을 모티프로 찍은 것이 이제 제가 찍은 단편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이제 성별과 연령대는 제가 바꾸어서 이야기를 만들었죠.
어, 엄마. 나야, 엄마 딸. <laughs> 아니, 나 오늘 일 있는 거 취소돼가지고 집에 일찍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보세요?
이번 역은 단산, 단산역입니다.
어, 여기? 어, 다 왔어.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개화나 신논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발전시켜 나아갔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그래서 주제 먼저 떠올려도 되고 하나의 이미지 먼저 떠올려도 되고 혹은 몇 개의 숏이 연결된 하나의 상황으로부터 아이디어를 떠올려도 됩니다. 그래서 그 첫 아이디어가 내 마음을 강력하게 사로잡고 어, 표현하고 싶은 욕망이 강력하게 든다면 어, 분명히 결과적으로 좋은 컨텐츠가 나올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한 핵심 아이디어가 떠올린 후에 바로 오늘 다룰 어, 장르에 대한 고민으로 발전을 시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핵심 이미지 혹은 핵심 아이디어를 시작으로 하고 그 이후에 장르라는 옷을 그 아이디어 입힘으로써 훨씬 더 이제 드라마를 강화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아이디어를 어, 브이로그로 찍을지 아니면 공익 광고로 찍을지 단편 영화로 찍을지 어, 뮤직비디오로 찍을지 아니면 뉴스 형식으로 찍을지를 어, 이후에 고민을 하는 것이죠. 좋은 기획의 여섯 가지 조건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분명한 주제의식이 있어야 된다. 아무리 영상이 재미있고 유머 코드가 가득한다 한들 그 안에 어떤 표현하고 싶은 주제의식이 없다면 그 영상 콘텐츠는 좀 힘이 없을 확률이 크겠죠. 더 많은 사람에게 강력하게 다가가는 컨텐츠들은 대부분 그 안에 날카로운 주제의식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니즈와 타이밍. 그래서 지금의 시대 사람들에게 필요한 그리고 지금의 시기에 가장 적절한 그런 컨텐츠를 기획하는 센스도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새로움과 다름. 이전에 많은 사람들이 했던 컨텐츠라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만든다고 한들 조금 의미가 퇴색될 수밖에 없겠죠. 그들과 조금 다른 하나를 더한 무언가가 있을 때, 엣지 있는 무언가가 있을 때 우리의 컨텐츠가 더 빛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포지셔닝. 그래서 내가 기획하는 컨텐츠는 과연 어떠한 포지션에 위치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타깃은 어, 내가 만드는 컨텐츠가 과연 어, 누가 볼 것인가에 대한 고민. 그래서 내 친구들이 볼 것인가, 아니면 어른들이 볼 것인가, 아니면 더 넓게 우리 동시대에 사는 사람들이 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실현 가능성. 내 머릿속에 아무리 멋진 아이디어가 있다 한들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기술력이나 어떤 자본이 부족한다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내 아이디어를 과연 표현할 수 있는 컨텐츠로 만들 수 있는 실현 가능성이 있는가까지 고민하는 것이 바로 좋은 기획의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기획하는 내내 이 여섯 가지 조건들을 한번 참고하시고 되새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